네, 반갑습니다. 가족을 위한 아빠의 도전, 정태호 씨 가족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태호 씨 일주일간 많은 일들이 있었나 봐요.
아니 아까 전에 예.
일주일 만에 뵙습니다. 예.
아, 예.
아, 그만큼 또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일주일이 십 분처럼 길어졌다 그렇게 아, 예. 말씀하신 것 같은데, 자, 오늘 가족분들 말고 어, 또 우리 자녀분들, 친구분들이 많이 또 응원 온 것 같아요.
응?
근데 우리 성경이 양 고삼이라고 하지 않았나요?
아, 네, 맞아요.
네.
저희 반 친구들이에요. <laughs> 아저씨, 저희도 재수해도 괜찮아요.
아,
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
재수를 해도 된다고요?
같이 해, 같이 해. 응.
뭔 소리야? 재수를 해, 공부를 해야지. 왜 아저씨 그 상관도 없. 그 얘네들이 왜 이러는 거야?
인사드려. 우리 아빠야.
어.
너희 아빠야? 아저씨
어.
뭐, 멋있어요.
자, 우리, 우리 사춘기 아들 친구들도 아빠가 굉장히 좀 멋있어 보인다고 합니다.
아니 왜 그런 소리?
자, 오늘 가족을 위한 정태호 씨의 이 차 도전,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성공할 시에는요 로봇 청소기, 자, 그리고 우리 따님이 좋아하는 어, 최신형 스마트폰, 그리고 또 아드님의 어, 최신식 전기 자전거에 이어서 성공할 시에는 구박 십일 크루즈 여행권, 그리고 더해서 가정의 달 특집 아니겠습니까?
뭐야?
여기 계신 방청객분들 중에 다섯 가족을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외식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. 진짜 무조건 이거.
아유, 최고예요.
자, 자 여러분들 정태호 씨 응원 부탁드릴게요.
최고예요. 아주 그냥 대단해요. 대단해. 아,
알겠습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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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어깨가 무거워.
자, 도전 이 차 미션은 나무젓가락 열 개 격파입니다.
아니,
어! 자, 열 개 격파요.
아이 자,
열 개요.
됐어, 열 개 돼.
일 차에 다섯 개였으니까 자, 열 개. 자, 좋습니다.
아유,
정태호 씨 많이들 응원해주고 계시는데, 자, 가만, 누구, 어떤 아저씨, 어떤 아저씨, 어디, 어디, 어디?
아니 저 아저씨, 저, 저 아저씨 왜 저러는 거야? 저 아저씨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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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안경, 안경, 안경 쓴 아저씨.
요 앞에 이 아저씨요? 아, 알겠습니다.
예.
제가 마이크 잠깐 드려볼게요. 우리 정태호 씨 같은 아빠로서 응원 좀 부탁드릴게요. 네.
뭘 응원을 왜 해? 그 아저씨가 차 먹으면 되지?
자, 자, 꼭 성공할 수 있게
화이팅!
예?
화이팅!
우리 아내분께서 또 이번에도 세팅을 좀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보, 여보, 실패하면 안 돼요.
<laughs> 오랜만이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자, 아, 갑자기 또 옛 생각이 나시나 봅니다.
여보, 여보, 조금만 더 밑에 해봐봐봐.
네, 밑으로.
대로 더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 어, 아유, 근데 이걸 내가 왜 이걸, 아, 왜, 왜 그래?
네. 어, 갑자기.
왜 그래? 아, 왜 그래?
왜 이렇게 말랐어? 아,
어?
네.
뭐가 젓가락이야? 어? 아유, 여보, 우리 이거 하지 말자. 하지 말자. 어?
하지 마.
아니, 안 해도 돼, 안 해도 돼.
아, 포기하시겠습니까?
포기, 포기, 포기할까?
하지 마, 하지 마. 이거 너무, 너무 앙상해, 이거.
어? 아니, 근데
아, 포기하실 것 같은데 진행할까요?
해, 해.
해요?
아, 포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해요? 도전, 도전 안 하면 안 된대.
자, 알겠습니다.
안 돼. 안 돼.
우리 가족분들과 우리 관객 여러분들의 외식 상품권까지 걸려있는 정태호 씨의 엉덩이 나무젓가락 격파 이 차 도전 아빠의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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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이 없습니다. 삼 초의 시간 드릴게요. 셋, 둘, 하나. 아, 실패. 정태호 씨 이 차 도전 아쉽게도 실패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아, 야, 에, 다 가, 다 가.
다 가.
어? 내 저 인간이 부러질 거라 그랬지. 어? 다 가. 다.
잠깐만요. 그러면 음, 그래도 특집이니까 혹시 여기 계신 우리 아빠분들 중에 한 분이 나무젓가락 열 개 성공 시, 자, 옆에 아, 보라색 아저씨, 보라색 알겠습니다.
저, 저, 저 보라색. 저 보라색. 저 보라색 아저씨. 아니 보라색 아저씨 그거.
예. 보라색 아저씨 한번 오세요. 네, 좋습니다. 성공 시에는 다섯 가족에게 외식 상품권, 실패 시에는 모든 선물이 사라지게 됩니다.
해보세요.
아빠 모습 잘 지켜봐. 자, 갑니다. 준비해 주시고 아빠의 어! 성공! 자, 네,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배성철 씨 가족 포함해서 저희가 네 가족을 추첨해서 예, 외식 상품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빠의 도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